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모로코 대표팀과 포르투갈 대표팀 간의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팔 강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맞붙은 양팀, 모로코 대표팀과 포르투갈 대표팀은 각각 피파 랭킹 이십이 위 그리고 구 위 자리에 위치한 약간의 전력 차이를 가지고 있는 팀들로서, 포르투갈 대표팀의 경우 우루과이와 가나를 잡고 H조에서 일찌감치 이 승을 기록, 로테이션을 돌리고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패배하긴 했지만 십육 강전 스위스와의 경기에서 다시 육 대 일이라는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면서 기세를 올리고 있는 팀이었고, 반대로 모로코 대표팀의 경우 크로아티아, 벨기에, 캐나다 같은 난적들이 포함된 조에서 이 승 일 무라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 십육 강전에서는 강적 스페인 대표팀을 잡고 팔 강전에 진출했었기 때문에 벨기에, 스페인이라는 강팀들을 잡고 올라온 만큼 굉장히 복병이라고 할 수 있는 팀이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포르투갈의 페르난도 산토스 감독은 디오고 코스타 골키퍼, 주앙 칸셀루, 페페, 후뱅 디아스, 하파엘 게레이루, 윌리엄 까르발류, 오타비우, 브루노 페르난데스, 베르나르두 실바, 주앙 펠릭스, 곤살로 하무스까지 지난 스위스와의 육 대 일 대승을 이끌어냈던 그 멤버 그대로를 백 퍼센트 똑같이 가지고 나오면서 현재로서 가용할 수 있는 그야말로 최고의 팀으로 모로코 대표팀을 상대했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도 결국 선발 라인업에서 밀려나면서 벤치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로코 대표팀은 역시 십육 강전 스페인전 승리의 주역 아슈라프 하키미, 야신 부누 골키퍼, 소피앙 암라바트, 하킴 지에흐, 소피앙 부팔, 유세프 엘네시리 같은 만만찮은 전력을 자랑하는 강력한 팀으로 포르투갈 대표팀을 잡기 위해 나섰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포르투갈 대표팀은 모로코 대표팀을 상대로 기본적인 볼 점유율을 거의 가져가면서 완전히 지배하는 양상의 경기를 펼쳤고, 기본적으로 라인을 올리고 모로코를 압박하는 형태로 경기를 펼쳤지만 모로코 대표팀은 번번이 포르투갈 대표팀의 압박을 풀어나오면서 위협적인 역습을 보여줬고, 오히려 포르투갈 대표팀은 모로코 대표팀의 수비를 전혀 뚫어내지 못하면서 굉장히 답답한 양상의 전개를 펼쳤는데요. 결국 계속해서 위협적인 역습을 보여주던 모로코 대표팀은 사십이 분 아티아트 알라 선수가 올린 크로스를 유세프 엘네시리 선수가 강력한 헤더로 마무리 지으면서 선제골을 만들어냈고 전반전을 일 대 영이라는 굉장히 성공적인 스코어로 마쳤습니다. 포르투갈 대표팀의 페르난도 산토스 감독은 후반전이 시작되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하파엘 레앙, 비티냐 등 공격적인 카드들을 대거 투입하면서 반전을 노렸고, 후반전 내용은 거의 one side 씨피한 수준으로 모로코 대표팀은 완전히 버티는 목적의 경기를 펼쳤는데, 포르투갈 대표팀은 결국 모로코의 걸어 잠그는 수비를 후반전 사십오 분 동안 뚫어내지 못했고 모로코 대표팀이 한 골을 지켜내면서 일 대 영으로 승리, 아프리카 대륙 최초로 사 강 진출이라는 대업을 달성해냈습니다. 그리고 호날두 선수는 오늘 경기를 끝으로 월드컵 무대에서 쓸쓸하게 퇴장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경기 모로코 대표팀과 포르투갈 대표팀 간의 카타르 월드컵 팔 강전 경기에 대한 전세계 축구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엘네시리의 헤딩 슈팅을 터뜨린 모로코는 충분히 리드를 차지할 자격이 있고 오히려 골을 더 많이 넣을 수도 있었다. 모로코는 지난 여덟 경기에서 단 한 골도 내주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라. 모로코는 포르투갈보다 더 좋은 경기를 펼쳤다. 공격은 직선적이었고 전반전 결과를 받을 만하다. 포르투갈은 지금 호날두를 투입해야 한다. 그는 전성기가 지났지만 월드컵 토너먼트이자 그의 마지막 대회다. 큰 무대는 큰 선수들을 위한 것이다. 모로코는 이번 월드컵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잘 숙련된 팀이다. 페르난두 산투스는 진지하지 않은 스위스전 경기를 치른 후 다시 호날두를 벤치에 앉혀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모로코는 수준이 다르고 호날두가 필요하다. 삼십팔 세의 호날두는 경기장에서 그에게 모든 역할을 부여하는 것 외에 전형적인 스트라이커로 플레이해야 한다. 내 눈을 믿을 수가 없다. 모로코를 압박하면 그들은 그냥 공을 clearing하지 않는다. 그들은 뒤에서 게임을 한다. 탄탄한 팀. 실제로 모로코는 포르투갈보다 더 잘했고 그들은 많은 노력을 했고 마침내 점수를 얻었다. 호날두의 마지막 월드컵 캠페인이 이렇게 끝나야 한다는 것이 슬프다. 등등 많은 전세계 축구팬들이 모로코 대표팀의 뛰어난 수비력과 경기력에 대해 상당히 감탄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반대로 별다른 공격 전개를 풀어나오지 못한 포르투갈 대표팀의 최악의 경기력에 많은 팬들이 질타를 가하기도 했습니다. 참 호날두 선수 역사상 최고의 선수였지만 결국 월드컵 무대와의 인연은 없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모로코 대표팀이 너무나도 잘했던 오늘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